난 맞거라 poiché, poiché va preso stanza la speranza. 안녕하세요, classicbody 총총입니다. 앞에 웬 노래 영상이 나와서 깜짝 놀라셨죠? 어, 그 노래는 라보엠의 로돌포라는 주인공이 부르는 그대의 찬송이라는 노래입니다. 그냥 한번 불러봤어요. 앞으로도 이렇게 제 노래 영상을 올릴 예정입니다. 많이 기대해주세요. 이제 대회가 오 일 앞으로 다가왔는데요. 이번 주 토요일 구월 팔일에는 미스터 춘천 제일 회 대회가 있고요. 그 다음 날에는 피스 안산 대회가 있습니다. 이틀 연속으로 대회라서 조금 빡센 일정이 될 것 같은데 그래도 열심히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다음 주에는 프로필 촬영이 있고 wnbf 내추럴 바디빌딩 대회가 또 있습니다. 그래서 구월 십오일까지는 정말 빡센 일정이 될 것 같은데 그래도 한번 열심히 준비해서 좋은 결과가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 그럼 포징 점검하겠습니다.